나 같은 사람 이용하기 쉬우라고 대충 눌러도 다 되니까. 어. 네, at least 얘기하셨죠?
네.
대충 느낌은 오는데 그래도 질문해 주십시오. 네, at least 뭐냐고?
그 접속사잖아요.
음. 아, 아니요.
아니에요?
at least는요 부사입니다.
네. 아, 부사예요.
예, 좀 웃기죠? at은 전치사고 least는 어떻게 보면 어, 좀 애매하긴 한데, 그죠?
예.
At least는 두 단어가 띄어쓰기 해도 한 단어로 부사입니다. 그리고 적어도라는 뜻이 있는 거고요.
근데 전에 전에는 그 해석이 없었잖아요.
음,
앞에 그냥 before이 올 수는 없는 거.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적어도라는 뜻이라서 지금 얘가 특히나 숫자랑 잘 나와요.
네.
숫자. 숫자라고 하면 시간도 있고 뭐 돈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하필이면 숫자 중에서도 시간이 나왔는 거예요. 근데 숫자 중에서 시간은 제가 부사라고 했죠. 정확하게 결론을 하려면 이거 부사, 부사입니다. 그리고 prior to가 전치사고요. 그러니까 얘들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 지금 어떤 걸 물어보는지는 알 것 같아요. 이거보다는 여기 before 들어가면 안 되느냐 그거 질문하시는 것 같거든. 예, 맞아요. 저기 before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얘들은 대부분 웃기게도 이 prior to 자리에 before이 들어가도 되거든요. 이상하게 얘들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삼 일 전에라고 하면 before at least three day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돼요. 되긴 되는데 얘들 이렇게 잘 안 써요. 얘들은 이상하게도 삐딱선 타서 청개구리처럼 at least three days before 또는 prior to 뭐뭐뭐 이상하게 거꾸로 이렇게 씁니다. 가능은 해요. 어, 말씀하셨듯이 여기에 before 와도 돼요. prior to나. 근데 그렇게 거의 안 써요. 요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상한 애들이죠. 그러니까 해석하면 <laughs> 너의 예약 앞서서 <laughs> 적어도 삼 일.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죠? 아, 예약 전에 삼 일 전, 예약 삼 일 전에. 예, 근데 웃긴 거는 prior to는 꼭 저기 쓰는 게 좀 더 자연스럽다, 쟤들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질문 있나요? 그럼 그 다음 질문.
아, 십이 번에 예, 제가 이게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러는데 소유격 뒤에는 목적어가 와야 돼서 이게 명사가 와야 되는
몇 번? 십이 번. 네네. 음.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는 것인가요? 아니면 목적어가 오는 것인가요? 이 질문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올 수도 있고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목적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소유격 뒤에는 명사 온다고 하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목적어 온다는 얘기는 좀 별로입니다. 소유격 뒤에는 명사 온다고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목적격 온다는 건 좋습니다. 이게 근데 목적격 때문에 목적어가 와전된 것 같습니다. 목적격은 뭐냐면 대명사 중에서 him이나 me 요런 걸 얘기합니다. 아까 소유격은 his나 my 같은 거라고 했죠? 예, 목적격은 him이나 me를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도 잘 안 나와서 한 줄로 끌게요. 그 결론은 그냥 소유격 뒤에는 명사 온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아시겠죠? 결론, 소유격 뒤에는 그냥 명사 온다라고 하십시오. 네. 또 질문해 주십시오. 없어요? 네, 질문. 오케이. 몇 번?
십팔 번입니다.
네. 뭐 질문이 드디어 생겼어요. <laughs> 네.
A number of 뒤에 복수 명사가 오신다 하셨는데
맞습니다. A number of 뒤에 복수명사.
음, the number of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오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원래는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야 됩니다. 어떡하노? <laughs> 나중에 얘기해드려야겠다. The number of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둘 다 복수명사입니다. 어, 근데 내 기억 속에 하나는 단수고 하나는 복수인데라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늘 그런 건 아니고 얘들이 주어가 될 때도 있겠죠. 얘들이 명사 덩어리니까. 그래서 이 덩어리가 주어가 될 때 동사가 오면, 맞죠? A number of 복수명사 뒤에 동사는 복수 동사가 오고요. The number of 복수명사 뒤에 동사는 단수 동사가 옵니다. 요겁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렸던 게 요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a number of나 the number of 뒤에는 무조건 복수명사 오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동사가 온다면 복수 단수. 근데 복수 단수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단수는 동사 s 붙이고 복수에는 s를 안 붙이고 비동사라고 한다면 are, is 이렇게 하시면 구분 좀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도 한 개 정도 더 적어야겠죠? 어, have 복수, has 단수. 네, 다 적진 않았습니다. s가 붙는 단, 동사가 단수 동사. 요거 질문하신 거 맞죠? 그죠?
맞습니다.
네. 요걸 원래 설명했어야 돼요. 근데 제가 아 하고 넘어갔어요. <laughs> 잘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질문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안 빠뜨려요. 그래야지 서로 서로 좋아요. 응? 다른 사람들 해버렸어. <laughs> 맞아. 이, 이거예요. 이 상황이에요. 예. 음, 이해가시죠? 예. 또 질문 없어요?
십사 번 있습니다.
오, 십사 번. 네, 말하세요.
Of plastic 뒤에 명사가 오신다 했지 않습니까?
네, of plastic 뒤에 명사가 온다.
네. 이 빈칸 자리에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라든지
음. 음.
과거 분사는 올 수 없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좀 어려운 질문이라서 다른 사람들은 이해를 좀 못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이해를 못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은 지금 제가 플라스틱 뒤에 명사라고 얘기를 해버렸지만 이 자리는 다른 것도 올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영어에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를 하죠. 그래서 사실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지금 이 자리는 명사도 올 수 있고 나중에 아이엔지도 올 수 있고 피피도 올 수 있고 투부정사도 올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을 살짝 가르쳐 드린다면 사실은 해석이 완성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플라스틱이란 말이 나왔는데 지금 플라스틱 용기의 배송이라고 해석해버리면 제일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명사 고른 게 제일 좋았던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다 하나씩 집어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Complaining, 아, containing 동사입니다. 동사는 올 수 없었습니다. 이유는 접속사 이미 하나 있었고 동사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동사는 올 수가 없었고요. ing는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명사라도 와야 되거든요. 근데 빈칸에 만약에 ing가 들어가면 바로 has라는 동사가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올 수가 없었고요. 사실 ed가 피피가 된다면 이건 아직 안 배우셨지만 들어갈 수는 있었는데 해석이 포함된이라는 해석이 됩니다. 포함된 플라스틱 배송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요. 이걸 들어가면 플라스틱 용기의 배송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해석상 그냥 뜬금없이 포함된 뭐라고 해석하는 건 이상하잖아요. 뭐뭐가 포함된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해석상 마지막에 명사가 이긴 거예요, 사실은. 그렇긴 한데 통상적으로 지금처럼 전치사 그리고 어떤 단어 나오고 빈칸이 나온다면 이 마지막 자리는 명사일 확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서 제가 이 설명 없이 바로 명사라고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초보자라면 당장은 아, 그냥 이 자리는 명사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또 질문 있나요? 네, 그러면 공식적인 질문 시간은 끝났고요. 일단 가실 분은 가셔도 되고 개인적으로 질문하실 분은 남아서 질문하러 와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